세 마리다, 뭐 장어 세 마리.
민물장어네? 바다장어밖에 없는 줄 알았더니. 관자?
이거 해가지고 먹으면 맛있대. 이렇게 저거에 볶아도 맛있고, 아니 버터에 볶아도 맛있고, 여기다 모짜렐라 치- 치즈해갖고 초장 넣어갖고 하면은 조개구이 아- 먹으러 안 가도 된다더라.
응. 아, 그래?
이거 하나만 사놓자.
언제 갈 줄 알고.
하나만.
김치 좀 사자.
아빠가 두 개 다 못해. 엄마. 너무 웃기다. 아까 어느 쪽이었더라? 이거 간장 봉지도. 아, 장 보면은 진짜 한 시간은 넘게 걸려, 진짜.
당연하지. 한 시간이 뭐야.
아, 이게 기름이 빠져서 이런 거야, 여보? 어떻게.
어, 그런 것 같은데.
아, 근데 아직도 되게 뜨끈하다, 이거.
응. 아니, 그거를 우린 먹어본 적이 없지만 그걸 꼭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 아이씨, 가위로 해야겠다.
너무 가성비가 너무 괜찮은데, 이거 치킨은?
그러니까 꼭 사, 꼭 사라고 하는 이유가 있었어.
치킨에 파김치 같이 먹으면 이상하겠지?
아니? 괜찮을 것 같은데?
파닭처럼.
응. 아휴. 응?
어, 뜨겁다, 아직도.
뜨거워서? 집게 갖다 줘?
아, 아니, 괜찮아. 여보, 어떻게 아직도 뜨겁냐? 한참 됐는데? 어, 뜨거워. 와, 저기 온기가 이게 되게 오래 간다.
약간 진공팩식으로 돼 있는 건가 봐.
와.
됐어? 그 정도만 해서 소스 먹으면 되겠다.
근데 여보, 지코바 먹고 싶다 했잖아, 아까.
어, 이건 지코바는 아니지.
지코바는 아니지만 뭔가 비슷할 것 같아. 약간. 와.
약간 전기구이?
오, 야, 그, 그 냄새나. 그 우리가 자주 가는 그 스모크 치킨 있잖아.
응.
거기에서 먹는 그 향이 나네. 이거 샐러드도 같이 먹어도 맛있겠다. 그, 그지?
아, 그치. 양배추?
잠깐만, 여기만 한번 뜯어보자. 뭐야, 이거? 아, 고무줄이 이렇게 있어.
아, 이게 저기하게 벌어지지 않게.
근데 이 고무, 원래 고무줄 근데 써도 되는 거야?
응.
아니, 근데 고무줄이 괜찮은 건가?
음,
반만 해놓자.
그래. 그렇게 해서 먹고 또 먹고 하면 되지.
아, 아.
아, 시원하네.
음, 코스트코. 이제 회도 비싸서 대형마트 가서 먹어야 돼. 차라리. 그지?
되게 도톰하다, 연어.
음. 음.
음.
가성비가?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연어.
음. 와사비 하나 더 있나 보다.
음. 앞접시 하나 있어야 되나, 우리? 갖고 와?
내가 갖고 올게.
내가 갖고 올라 했더니.
갖고 오려고 했으면은 갖고 와? 안 물어보지 않았을까? 안 갖고 오지 않았을까?
왜냐면 우리 파김치랑 같이 먹으려면은 앞접시가 있어야 돼.
아, 그니까.
와, 이거 여보 스타일이야. 완전 도톰.
어, 레몬 냄새.
아, 내가 여기다 좀 했거든?
한번 먹어보자.
왠지 이렇게 하면 맛있을 것 같아서.
응? 레몬 맛 안 나네?
음, 맛있다. 더 맛있는데? 음.
이거 한번 먹어볼게.
펜스 좀?
이거 좀 줘봐.
이거 뭐 되게 배고프지, 지금?
음. 이렇게.
아, 이거만 먼저 먹어보지. 단독으로. 단독으로 한번 먹어보자.
음, 맛있다.
간이 돼 있네.
음.
진짜 그, 딱 그 맛이다. 우리 가서 먹는데. 뭔지 알지?
그,
아니, 여보, 이거만 먹어봐야 돼. 이것만 따로. 여보, 지금 파김치랑 먹어서.
근데 기본적으로 좀 짭짤하다.
그지?
음. 음, 이거 여보잔인데?
그래?
음, 근데 필요 없어.
뭐 어때?
이거 한번 먹어볼까? 그냥 껍질, 난 껍질이 좋아.
어, 파김치가 너무 작다.
어, 가성비 너무 좋다.
그니까.
음.
닭도 커. 작은 닭이 아닌데?
음. 짭짤해.
음.
이거랑 잘 어울린다.
고기 조이 너무 작아.
알았어. 아, 짜서 이렇게
너무 괜찮다.
사야겠다, 갈 때마다.
음.
거기처럼 샐러드 양파
음.
해갖고 파프리카랑 해갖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코스트코가 은근히
이거 한 번만 잘라, 이거 해주면 안 돼?
집들이나 이런 거 할 때 괜찮을 것 같아.
그니까.
연어도 그거 썰어갖고 그냥 <clears throat> 필레 사다가.
음. 근데 연어도 나는 코스트코가 더 맛있는 거 같냐? 그렇지 않아?
모르겠어.
응.
트트보다? 아, 트더보다?
응. 연어가. 배에서 왜 소리가 나, 여보?
먹고 있는데도 배고파서.
혹시 줘? 따로?
음. 아까 배가 많이 고팠거든. 왜?
소리 엄청 난다, 여보.
배에다 마이크 좀 차볼까?
뚫고 나오겠어, 진짜.
오늘은 운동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배가 고픈 거야? 아, 연어가 맛있다고? 연어는 먹어봐야지.
왜냐면 여보가 지금 몇 시간째 공복이야.
맛있다.
와사비.
근데 아침 먹고 지금까지 안 먹었으니까 열두 시간 정도 됐는데?
그러니까 공복 시간이 길잖아. 음.
아, 근데 구독자 여러분한테 여쭤봐야 돼.
뭐를?
코스트코 가면은 뭐 필수적으로 사야 되냐고. 먹는 거 위주로. 그지?
음.
화장실.
초장 되게 맛있다, 근데.
어, 그래? 이거 잡아. 여보, 먹는 거 위주로 뭘 사 먹어야 되는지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은 다음에 쇼핑하러 가겠습니다. 왜냐면 우리 맨날 연회비만 날리고 일 년에 한, 한두 번밖에 안 가니까.
근데 나는,
거기다 먹을 거야? 이거 내 여보 전에 먹어?
음. 나는 그 내가 인스타에서 어떤 분이 사라고 하는 거 샀잖아, 오늘.
응. 응. 아, 관자?
음. 그거를 열심히 공부를 해야 돼. 뭘 사야 되는지.
다음에 이거, 이거 살 때 샐러드 믹스 있잖아. 그거 같이 사야겠다. 그래.
음. 가성비가 너무 좋다. 이게 팔천 원인가 칠천 얼마였거든요?
이거 닭다리 먹어.
그래?
내가 줄게.
진짜 가성비가 너무 좋다.
파김치
음, 이거 먹을게.
진짜 이거 누룽지랑 같이 먹고 싶다.
음, 이거도 안 좋았나?
응. 누룽지랑 파김치랑 같이 이렇게 싸서 먹고 싶다. 그지?
음. 파김치가 있어야죠.
잠깐만. 나 이거 뭐지? 타르타르 소스 있나 한번 봐볼게.
그런 게 있어, 집에? 그거 보면서 맥주 한 캔만 더 꺼내줘.
응. 음. 갈릭 소스는 있네. 아, 타르타르는 타르타르. 아, 아쉽다. 찾았다! 타르타르.
응. 근데 얼어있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나 이거 해갖고 올게. 타르타르.
양파를 더 조자, 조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에이, 그 시간이야. 얼마나 더 조사?
아니, 다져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아, 여기에?
어.
원래 연어초밥 같은 데 보면 이렇게 길게 들어가잖아, 여보.
아, 그래?
응.
나는 이렇게 먹으려고 하는 거지. 이거를 이렇게 해서 양파에 싸서. 이거 오징어, <laughs> 이거 오징어회 먹을 때 이렇게 먹는 거 아닌가?
맞지? 이래서 집에 깻잎이 항상 구비가 되어 있어야 돼. 그렇지 않아?
응?
나는
괜찮네?
여기다가 와사비를 넣어야 돼. 무조건. 그 다음에 이거를.
이거 맛있거든? 응?
왜?
맛있다.
이렇게 해서 같이 먹어야 돼.
에디슨 젓가락 사줘?
음!
근데 연어는 확실히 이거, 이게, 이게 맞는 것 같아, 그지?
음!
그지?
음! 음!
그럼 한번 먹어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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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랑 이거 좀 올린 거를 듬뿍 해서.
음!
이게 맞지? 연어는 이거지. 그것도 해야 돼?
음. 음. 음.
음. 너는 이거다.
응.
내가 여보 깜빡깜빡 한다고 했지?
왜?
아까 내가 그냥, 그냥 그때 꺼내주지.
맞다. 여보, 나 거기 총각김치 하나 꺼내주면 안 돼?
어디?
냉장고에 총각김치.
총각김치는 또 왜?
그냥 먹고 싶어.
어떤 걸로?
그, 거기 있는 거.
두 개가 있는데?
어, 그거야.
이거?
어. 왜냐면은, 아, 이거 아니고.
이건 안, 거봐, 내가 얘기했잖아.
왜냐면, 음. 이 닭이 있으니까 그 무가 없잖아.
어.
무가 없잖아.
응.
치킨무.
음, 음,
아, 이게 갑자기 땡기네.
음. 우리 뭐 저기야?
뭐?
뭐 대체로 그냥
응, 제철 먹는 거야.
오늘 그거냐? 이 없으면 잇몸 특집이냐?
응, 맞아. 근데 여보 있잖아.
응.
너 술 따었어?
여보가 따랐잖아 지금 방금.
나 여기다 따랐는데? 아, 아니네. 어머, 나, 어머, 나 왜 이래?
그걸 여보가 여기다 따랐잖아. 내 머릿속에 지우개 특집. 아, 그럴 수 있어. 괜찮아. 긴장했네 여보가.
아니, 근데 <clears throat> 이거 옆에 치킨무 살 수 있게 이렇게 같이 되어 있으면 좋을 것 같, 좋을 것 같지 않아? 옛날에 그렇게 돼 있었는데? 트레이더스인가 그거는?
응? 응, 감았지.
아니야. 아주 옛날에 트레이더스에 있었어.
아, 근데 이걸 먹으니까 또 오징어회가 먹고 싶네.
근데 여보도 오징어회 되게 좋아해, 내가 봤을 때.
이게, 이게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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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알 수 없는 진짜 이게 막고리즘 아니야? 계속? 나 오징어회 좋아해.
근데 나는 오, 나는 오징어회를 내가 좋아하는 이유가 달잖아.
음.
약간 먹다 보면 되게 단맛이 계속 올라오잖아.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거야. 우리 경주 갔다가 포항을 갔었어야 돼.
음. 아, 시간이 너무 안 맞았어.
근데 우리 어머니가 어머니가 약간 막설어회 되게 좋아하시잖아, 옛날에. 성남에.
그치.
우리 초창 근데 우리 미안해.
그러니까 이, 음.
처음 그 어른들 만났을 때 어머니 아버지 만났을 때 그때도 회, 어, 아 상견례 말고 어 그때도 횟집이었잖아.
음. 상견례? 아, 여보 인사하는 자리? 맞아.
그러니까 아버님이고 어머니고 다 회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
음. 회 좋아하지.
왜 이런 이렇게 안 먹지? 막 비벼 먹고 막 회덮밥을 먹고 막.
음.
엄마가 살아계셨으면은 같이 포항 갔으면 재밌었을 텐데 음. 한 번쯤 그런 일이 있었을 텐데 너무 일찍 돌아가셨지.
우리 옛날에
음.
같이 어머니랑 어디 여행 갔었더라? 한 번 딱 갔었더라.
우리가 여행 간 적이 있나? 없어.
없어?
응. 같이 못 갔어. 바로 우리 시윤이 낳고.
아, 그러면은 그거다. 여보가 가, 여행 갔다고 이동갈비 먹, 먹었다 하지 않았나?
응.
그지? 아, 그러면 그거다. 여행을 갔다가 뭐 이렇게 경로를 나한테 보내준 거구나.
응, 맞아.
같이 간 게 아니었구나. 음. 왜 같이 갔다고 생각을 했지?
그게 마지막 이제 가족 여행이었지. 아, 너무 크다.
해. 아, 그럼 아니면 잘라서 먹어, 뭐.
알았어.
야, 파김치 이번에 되게 맛있게 담갔지?
응. 진짜 맛있어. 자.
저번에 우리 짜장면 망해가지고 짜파게티랑 먹, 먹고 싶다. 그지 않아?
솔직히 짜파게티 더 맛있을 것 같아.
그지?
응. 근데 그거는 맛있었어.
뭐?
볶음밥. 여보가 그 계란 볶음밥을 해서.
아,
갑자기 그거 먹고 싶다.
뭐?
오동통면.
여보 이렇게 먹으면서도 그러고 있어? 우동통면이 맛있어?
응.
우동통면 맛이 없잖아.
난 그게 다시마 두 개 들어있어서 더 좋아.
여보, 여보 다시마 먹지도 않잖아.
여보를 위해서 양보를 항상 하니까 두 개 들어있으면 내가 하나 먹을 수 있잖아.
여보, 여보 다시마 음. 내가 여기 실컷 사다 놨거든?
아, 그래?
그거 이제 그렇게 안 해도 돼. 내가 여기 한 짝 사다 놨어.
그래서 라면에 그거 들어가면 왜 이렇게 맛있냐? 미역이나 다시마 들어가면.
아, 여보 그런 거 좋아해?
여보, 내가 그래서 옛날에 중코라면 그거 엄청 좋아했잖아.
아, 근데 왜 그러면은 나한테 자꾸 다, 그 다시마를 양보한 거야?
그게 사랑이야, 찐사랑이요.
내가 괜찮다고 했잖아. 어차피 오동통면엔 두 개 들어가 있으니까 하나 먹으라고 했잖아.
안 돼. 그래도 여보가 너무 좋아하니까.
하, 진짜 왜 그래.
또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인 거야.
나 욕먹이고 싶어?
뭘 욕을 먹여. <clears throat> 여보, 국룰이야. 새우탕에서 그 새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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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지?
응. 말.
노란 거 그거 있지?
응.
그거 양보하는 사람. 그다음에 너구리에서 다시마, 오동통에서 다시마 두 개 양보할 수 있는 사람이 찐사랑인 거야. 내가 여보를 찐사랑하는 거야.
알겠어. 마음만 받을게, 이제부터. 먹어. 응? 먹어.
그럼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짠.
짠!
너는 어디에 있을까? 어디서 무얼 할까? 난 궁금해. 왜 이렇게 설레일까?